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합격의 법학원에서 이제 무역 실무, 대외무역법, 외국환거래법을 강의하고 있는 저 이용운 관세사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일단 오늘 설명회는 우리가 지금 계속 진도를 나가고 있죠. 자, 기본 이론 다 들으셨을 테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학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이론을 바탕으로 시험 문제 실제 나올 그런 어떤 좀 유력한 그런 테마들로 좀 구성을 해가지고 핵심 요약, 압축 정리라는 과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 과정을 딱 기본이랑 뭐 심화라고 보시면 되죠. 일종의 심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본 이론과 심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내가 이제 그래도 2회독 정도는 하셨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시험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나왔는지 최신 기출 문제부터 예전 유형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왜냐? 지금 물론 시험 유형이 암기 형태로 좀 많이 바뀌었어요. 객관식 단답형, 객관식이 아니라 단답형 주관식 형태로 시험 문제 유형이 많이 바뀌긴 했습니다. 하지만 모르는 거예요. 가끔 보면은 옛날 유형의 시험 문제도 섞여서 나오고 있어요. 섞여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전 기출 문제를 다 버릴 수는 없습니다. 나온 데에서 또 나올 확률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깊이 있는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기출이 됐는지를 철저하게 분석하고 그거에 대해서 아, 앞으로 이런 식으로 또 기출이 될 수 있겠구나, 향후 기출 방향까지 잡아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기출 문제를 풀이해주는 그런 과정은 절대 아니고, 일단 기본적으로 모의고사를 매번 볼 거예요. 뭐 첫날부터 보면 좀 너무하죠. <laughs> 너무 인간성 없으니까 2회차부터는 모의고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집중 암기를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기출풀이를 당연히 진행을 할 거고, 최신 유형부터 옛날 유형까지 전체적으로 다 다룰 거예요. 그리고 암기가 무엇보다 지금 중요합니다. 암기를 최대한 빨리 시작하셔야 됩니다. 제 수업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언제까지는 이해만 하고 언제부터는 암기다 이런 거 없습니다. 처음 공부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암기하시는 거고, 이해하시면서 계속 이해와 암기는 반복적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라는 가정하에 시험에 나올 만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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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테마들 위주로 빨리 암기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9월달, 10월달, 이제 9월 4일날 개강하는 저희 프로그램은 일단 모의고사를 간단하게 보실 거고 기출풀이를 통해 가지고 예전의 기출문제에 대한 이해, 암기, 그리고 최근 기출 유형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까지 한꺼번에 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다 암기까지 좀 강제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게끔 그러한 과정으로 좀 마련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일단 모의고사를 본다라는 그 가정은 첨삭도 해드리고 멘토링도 기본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저희 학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첨삭과 멘토링을 좀 이렇게 학생 한 분 한 분, 수험생 한 분 한 분 집중적으로 파악을 해가지고 어디가 부족하고 요렇게 쓰면 조금 더 좋겠다, 요런 부분들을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11월, 12월 달부터는 진도별 모의고사, 즉 50점짜리 모의고사 과정이 이어지거든요. 그 과정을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암기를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기본과 심화 과정을 어느 정도 들으신 수험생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부터는 내가 뭘 공부해야 되지? 라고 좀 약간 다시 그냥 단순하게 반복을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수업을 참여하시고 그리고 약간 학원의 어떤 커리큘럼에 맞춰가지고 다시 한번 1회독, 나 혼자 하면은 공부가 잘 안 돼요. 그래도 같이 하는 동료가 있고 같이 같은 길을 걸어가는 수험생분들끼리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이러한 암기 그리고 시험을 통해 가지고 미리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 저도 모의고사 보는 거 싫었어요. 싫었지만 그래도 빨리 써보고 빨리 써버르셔 하셔야지 이게 또 써집니다. 갑자기 한 12월까지 계속 그냥 혼자서 공부 그냥 암기만 하시다가 1월 달에 딱 실전 모의고사 때 쓰기 시작하시면 잘 안 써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9월달, 10월달 요 과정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쓰는 요령도 좀 파악을 하시고 남들보다 한 발 더 앞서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9월, 10월 강의는 모의고사, 그 다음에 기출풀이를 통한 기출유형 분석, 그리고 암기, 거기에다가 이제 첨삭과 멘토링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 일단 지금 이제 9월달 시작, 9월 4일부터 개강을 하니까 마무리 정리 잘 하시길 바라고 9월달 수업 시간 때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